여기가 새크라멘토 옛날, 옛날 건물이랍니다. 백 년에서 백오십 년? 뭐, 뭐? 백오십 년에서 이백 년 된 건물이라고 그러던데? 옛날에도 이렇게 삼 층 건물을 지어놨나, 지어놨네요. 한국은 이렇게 지을 수가 없었는데, 야, 삼 층도 짓고, 이 층도 짓고. 이건 뭐야? 빌려준다는 얘기야? 근데 아무도 여기서 장사할 사람이 없나 보죠. 관광객이 많이 오면은 장사를 하겠지만, 누가 장사, 장사를 하다 망한 것 같은데? 아닌가? 장사하나? 어, 붙어있는 거 보니까 장사 안 하는 것 같아. 아, 하는 것도 있겠구만. 있네요, 하는 것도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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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호. 아담한 건물. 저렇게 비가 오면은 막을 수 있도록 저렇게 건물 돼 있는. 어, 되게 옛날에도 저렇게 돼 있었네. 대만만 저렇게 돼 있는 게 아니라. 우리나라만 이상하구만. 아이고. 어, 아유, 추워라. 아이고, 추워라. 아이고. 뭐 별로 볼 게 없네, 여기는. 뭐 이런 걸 봐. 아. 아. 뭐 이런 걸 보냐. 나 갈란다. 아이고. 아. 으, 아이, 추워. 아이고, 추워. 아이고, 추워. 아야. 추워라. 건물을 붙여서 막 지었구나. 아유. 베트남에도 저렇게 지어놨던데. 볼 게 없다. 춥다. 그냥 들어가서 들어가야지. 들어갈랍니다. 아이고, 추워라. 볼 게 없어, 볼 게 없어. 가야지. 갈란다.